요즘 회사 생활이 힘들어서 휴일만 바라보고 살고 있는데요. 언제 쉬나 해서 달력을 넘겨보니 오월에 빨간 날이 많더라고요. 오월 일일은 근로자의 날, 오월 오일은 어린이날, 오월 육일은 대체 휴일이 포진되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오월 일일이 목요일이라 오월 이일에 연차를 쓰면 육일에 황금 연휴가 생깁니다. 지금부터 눈치 싸움 들어가야겠네요. 그러다 문득 정부가 오월 이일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하면 좋겠다는 행복 회로를 돌렸습니다. 실제로 누리꾼들 사이에선 오월 이일 임시 공휴일에 대한 갑론을박이 있더라고요. 에스비에스 기사에 따르면 임시 공휴일 지정에 찬성하는 이들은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들과 모처럼 여유있게 쉬고 싶다. 앞뒤로 연차 사용해 더 길게 쉬어야겠다. 사월에 공휴일이 없어서 막막했는데 다행이다 등의 반응을 보인다고 합니다. 반면 임시 공휴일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자영업자에게 빨간 날은 한숨만 나온다. 근로자의 날에도 못 쉬는 사람이 많다. 대기업이 아닌 이상 맞벌이 부부는 애 맡길 곳이 없다 등의 걱정을 말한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말이 진실일까요? 정답은 둘 다 맞는 말입니다. 즉 상황과 형편에 따라 다르다는 것이죠. 하지만 누구보다 시장경제를 지지하고 작은 정부를 지향하는 보수 정권이 임시 공휴일 지정을 추진하는 건 합리적인 이유가 있겠죠. 지금부터 맨큐의 경제학에서 나올 법한 경제 이론들을 중심으로 임시 공휴일이 내수경제에 도움이 된다는 논리를 세 가지 핵심 내용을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임시공휴일 지정은 내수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합니다. 에이, 뭔 소리냐, 다 해외여행 떠나지 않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조금만 더 들어주세요. 먼저 임시공휴일의 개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임시공휴일은 정부가 특정한 목적을 위해 일시적으로 지정하는 휴일입니다. 주로 내수 진작과 국민의 휴식 보장을 위해 도입되며 대체 휴일제 적용이나 명절 연휴 확대 등에 사용됩니다. 간단히 말하면 임시공휴일을 줄 테니 밖에 가서 맛있는 것도 사먹고 놀기도 하면서 돈을 써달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면 얼어붙은 소비가 조금이라도 풀릴 테니까요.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십칠일이 임시공휴일로 지정되면서 설 연휴가 최대 육 일로 늘어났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어느 정도 내수 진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즉 이러한 정부의 결정은 경제 활성화와 국민의 질 향상을 동시에 도모하는 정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임시공휴일 지정에 나름의 경제 이론이 들어가 있는 거 아시나요? 이게 케인즈의 유효수요 이론을 베이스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케인즈 아저씨는 영국의 유명한 경제학자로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과 함께 뉴딜 정책을 펼친 인물로 유명합니다. 덕분에 미국은 경제 대공황을 벗어날 수 있었고요. 뉴딜 정책에 대해 궁금하시면 위 링크를 클릭해보세요. 케인즈의 유효수요 이론은 경제활동이 총수요에 의해 결정된다고 주장합니다. 여기서 총수요는 소비, 투자, 정부 지출, 수출 등이 합쳐진 것을 말합니다. 즉 케인즈는 정부가 정책을 통해 총수요를 증가시킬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정부가 세금을 줄이거나 공공지출을 늘리면 국민들이 더 많은 돈을 소비하게 되고 이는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기여한다는 말입니다. 임시공휴일 지정의 경우 국민들이 더 많은 휴식을 취하게 되면서 여행, 쇼핑, 외식 등 다양한 소비 활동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소비가 증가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소비가 증가하면 당연히 경제가 돌아가겠죠? 따라서 정부의 임시공휴일 지정을 통한 소비 증가는 이러한 케인즈 이론에 부합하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임시공휴일 지정이 한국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해외 사례를 살펴보면 일본은 실버 위크라는 연휴 기간을 통해 내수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국민들은 국내 여행과 소비를 늘려 경제 성장에 기여했다는 자료가 있습니다. 성과가 있으니 당연히 일본 정부는 매년 실버 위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월 이일을 임시공휴일로 지정했을 때 어떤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까요? 당연한 말이지만 휴일이 늘어나면 국민들은 여행, 쇼핑, 외식 등 다양한 소비 활동에 참여하게 되는데 이는 국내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소비는 경제의 마중물 역할을 하는데요. 소비한다는 것은 돈이 돈다는 것이고 돈은 신체에 비유하면 혈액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비가 늘어나야 기업은 돈을 벌고 물건을 찍어낼 수 있습니다. 물건을 찍어내려면 인력과 재료가 필요하겠죠? 즉 고용 창출과 추가 소비가 발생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경제는 선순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내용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현대경제연구원에 따르면 임시공휴일 하루가 경제 전체에 약 이조 천억 원의 소비 지출을 유발하며 이를 통해 사조 팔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일조 구천억 원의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발생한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사만 명의 취업 유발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는 국내 총생산의 약 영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로 단 하루의 휴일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줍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 정도로 대단한데 주 사 일짜면 개꿀 아닌가요? 대표적인 임시공휴일 성공 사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일 임시공휴일 지정이 있습니다. 당시 육 일간의 황금 연휴가 탄생하였고 이는 코로나십구 회복 이후 내수 활성화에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둘째, 임시공휴일 지정은 국민의 삶의 질 향상과 생산성 증가에 도움이 됩니다. 한국노동연구원에 따르면 연속적인 휴식이 제공되었을 때 직장인의 스트레스 지수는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업무 집중력은 평균 십팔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는 충분한 휴식이 근로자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즉, 충분한 휴식은 근로자의 스트레스 해소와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되며 이는 업무 효율성과 생산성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저도 돌아보면 지독한 야근은 오히려 집중력을 흐트리고 체력을 갉아먹었던 것 같습니다. 뭐든 적당한 게 좋은 것 같네요. 이 내용은 인적자본 이론을 토대로 한 것이며 미국의 경제학자 게리 베커가 체계적으로 정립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인적자본 이론은 근로자의 건강과 교육 수준이 생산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이론입니다. 쉽게 말해 근로자가 힘들면 일을 못하니 좀 쉬어가면서 하는 게 좋다는 이론입니다. 따라서 임시공휴일 지정을 통한 충분한 휴식은 근로자의 인적자본을 향상시켜 생산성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노동 강도는 불닭볶음면같이 매콤한데요. 오이시디 자료를 보면 한국의 연간 근로시간은 약 천구백사 시간으로 오이시디 평균인 천칠백십구 시간보다 약 백팔십오 시간 더 많다고 합니다. 이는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서 오 위에 해당합니다. 이 정도면 좀 쉬어도 되겠죠? 그리고 인적자본 이론을 뒷받침하는 해외 사례로는 프랑스의 바캉스 제도를 들 수 있습니다. 프랑스의 바캉스 문화는 단순한 휴식 그 이상입니다. 프랑스 정부는 연간 최소 삼십 일 이상의 유급 휴가를 보장하며 이는 국민들의 심리적 안정과 건강 개선, 창의성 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프랑스는 노동시간이 짧음에도 불구하고 생산성이 높은 국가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이시디 노동 생산성 보고서에 따르면 프랑스의 연간 평균 근로시간은 약 천오백 시간으로 오이시디 평균보다 훨씬 짧지만 노동 생산성은 오히려 오이시디 평균보다 이십오 퍼센트 높습니다. 즉 충분한 휴식이 오히려 업무 몰입도를 높이고 업무의 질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 연구 결과로 입증된 것입니다. 이러한 효과는 노동경제학의 일부인 효율적 근무제 이론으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직원의 업무 성과는 단순한 근무 시간의 양이 아니라 근무의 질과 집중도에 의해 결정됩니다. 즉 휴식을 충분히 제공할 경우 직원들이 더 높은 집중력을 발휘하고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되며 장기적인 생산성이 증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경제학뿐만 아니라 심리학적인 관점에서도 임시공휴일의 효과는 매우 중요합니다. 심리학자들은 회복 이론을 통해 인간이 스트레스 환경에서 벗어나 일정한 휴식을 취할 때 신체적, 정신적 회복이 이루어지며 이는 궁극적으로 업무 수행 능력 향상으로 연결된다고 설명합니다. 한편 대한민국에서도 휴식과 생산성의 상관관계를 연구한 사례가 있습니다. 한국노동연구원 자료를 보면 충분한 휴식을 취한 근로자는 그렇지 않은 근로자에 비해 업무 효율성이 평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더 높았으며 이직률도 삼십 퍼센트 감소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또한 근로자들의 스트레스 지수는 최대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으며 업무 집중력과 창의성이 각각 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임시공휴일 도입은 단기적으로는 찬성과 반대가 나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노동자의 행복도를 높이고 생산성을 향상시키며 기업과 국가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정책적 수단으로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임시공휴일 지정은 관광산업 활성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긴 연휴는 국민들에게 여행 기회를 제공하며 이는 관광산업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이번 설 연휴 때 지정된 임시공휴일로 인해 국내 여행 수요가 증가하여 숙박업, 요식업 등 관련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이번 설 연휴 임시공휴일 지정으로 인해 국내 여행사 빅포 중 하나인 참조연 여행은 임시공휴일 지정 하루 만에 오천백칠십일 명의 고객이 유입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두 투어의 경우 임시공휴일 발표 직후 일주일간 예약률이 전주 대비 백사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임시공휴일이었던 이천이십사 년 국군의 날엔 정부의 임시공휴일 발표 하루 만에 교원 투어의 신규 예약 건수가 백 퍼센트 이상 증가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는 긴 연휴가 국민들에게 여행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관광산업의 활성화에 기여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남습니다. 대부분 해외여행으로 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코로나 때 직격탄을 맞았던 여행사들의 관점에선 가뭄에 단비였던 것도 맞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승수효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승수효과는 정부의 지출, 투자 등의 자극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하는 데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정부가 특정 프로젝트에 자금을 투입하면 해당 프로젝트와 관련이 있는 기업들의 소득을 증가시킨다는 개념입니다. 이 소득은 다시 다른 소비와 투자로 이어지며 경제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즉 정부가 임시공휴일을 지정하면 관광산업이 활성화되고 이는 전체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공짜 휴가가 생겨서 여행을 간다고 생각해봅시다. 여행을 가기 위해 캐리어도 사야 되고 옷도 사야 되고 쌩얼방지 모자도 사야 되니 여행사뿐만 아니라 관련 산업도 이득을 본다는 말입니다. 승수 효과를 기대하면서 임시공휴일을 주는 나라는 정말 많은데요. 대표적인 해외 사례는 중국의 황금주 연휴를 들 수 있습니다. 중국은 국경절과 춘절 기간 동안 일주일간의 연휴를 제공하여 국민들의 여행과 소비를 촉진하였으며 이를 통해 관광산업을 활성화하고 경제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임시공휴일의 경제적 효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공감이 가시나요? 하지만 동전의 양면이 있듯이 임시공휴일 지정이 모든 부분에서 좋은 것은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내수 진작을 기대했으나 해외여행으로 자본이 흘러들어가는 케이스가 있으며 소상공인들의 경우 내수 진작의 효과를 못 보는 분야도 있습니다. 또한 중소제조업의 경우 공장을 하루만 쉬더라도 고정비가 크기 때문에 타격이 큽니다. 그리고 임시공휴일에 해당되지 않은 오 인 이하 사업장의 근로자의 경우 상대적 박탈감이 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는 임시공휴일을 지정함과 동시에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그리고 제조업의 운영부담 완화 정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리고 국내 여행을 유도하기 위해 관광 소비 촉진을 위한 소비 쿠폰, 여행 장려 프로그램 등 정부 지원책을 병행해야 합니다. 또한 근로자의 휴식과 생산성 간의 균형을 맞출 수 있는 제도적 보완책을 강구해야 하며 휴식의 사각지대에 있는 근로자들을 챙겨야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임시공휴일을 반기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은 정부가 임시공휴일로 지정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세 가지 핵심적인 장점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첫째, 내수경제 활성화를 통한 소비 증가와 지디피 성장 촉진. 둘째, 국민 삶의 질 향상과 생산성 증가를 통한 근로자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 개선 및 업무 효율 향상. 셋째, 관광산업 활성화를 통한 지역경제 발전과 서비스업 매출 증가를 알아봤습니다. 또한 이러한 효과들은 케인즈의 유효수요이론, 승수효과, 인적자본이론, 회복이론 등 경제학적, 심리학적 연구 결과를 통해 정리해봤습니다. 물론 임시공휴일이 모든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만능 해법은 아닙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소비 심리를 활성화하고 국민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며 장기적으로도 기업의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만큼 정부와 기업, 근로자 모두가 균형 잡힌 접근 방식을 고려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임시공휴일 지정이 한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같나요? 아니면 기업과 근로자 입장에서 부담이 더 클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도 유익한 시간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